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요남입니다.
먹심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중화비빔밥을 준비했는데 대구에서 처음에 시작된 거라서 대구에서 이제 경상도권, 요즘에는 저 위쪽 지방도 좀 많이 그거 되긴 했죠.
음, 음,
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 아마 있을 거야. 나는 그 옛날에 대구 이렇게 많이 안 퍼져 있을 때 이 메뉴가 대구 한 번씩 가면 다른 걸 안 먹어도 꼭 이거랑 막창 이런 거랑 먹고 왔었거든.
음, 음, 네.
<laughs> 대구에서 세게 유명했던 거예요. 중화비빔밥 맛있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어, 매콤한 거 먹으면서 이렇게 좀 마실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미역냉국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막 만두 구웠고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먹어봅시다. 일단 국을 덜어야죠.
네.
근데 청양고추가 안 매울 것 같아서 세 개를 넣었는데, 아, 아까 간을 살짝 봤는데 상당히 맵더라고요. 이게 매운 것 때문에 매운맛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거 만들었는데, 아, 자, 한번 보세요.
<laughs> 더 매워.
오케이, 맛있겠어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자, 비벼봅시다. 또 비벼서 먹는 거예요, 이거.
와,
야, 밥을 너무 많이 넣었나? <laughs> 대구에 가서 이걸 처음 먹어봤을 때, 와, 충격, 충격 받았었거든.
음, 음. 너무,
와, 무슨 이런 <laughs> 중국집에서 이런 메뉴가 다 있지. 그때부터는 끊을 수가 없어요. 한 번씩은 먹어줘야 돼.
음.
물론 거기서 먹는 만큼 맛있진 않지만 불맛도 있어야 되고, 그래도, 음, 음.
<laughs> 맞아요. 불맛이 중요하잖아요, 그죠?
깜짝 놀랄 거예요. 안 먹어봤죠?
예.
깜짝 놀랄 거예요.
<laughs> 처음입니다.
맛있어요.
<laughs>
음.
음,
일반 비빔밥이랑 완전 틀리죠.
음. 와, 너무 맛있다.
음.
와,
음.
음.
한 번씩 먹어줘야 돼.
와, 진짜 별미인데?
음.
와,
음.
와, 미역냉국. 더 맵다.
와.
맛있다, 맛있다.
음. 음.
아,